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네 형제가 너에게 죄를 짓거든 가서 단둘이 만나 그를 타일러라. 그가 네 말을 들으면 네가 그 형제를 얻은 것이다. 그러나 그가 네 말을 듣지 않거든 한 사람이나 두 사람을 더 데리고 가거라. 모든 일을 둘이나 세 증인의 말로 확정지어야 하기 때문이다. 그가 그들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거든 교회에 알려라. 교회의 말도 들으려고 하지 않거든 그를 다른 민족 사람이나 세리처럼 여겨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너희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내가 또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 가운데 두 사람이 이 땅에서 마음을 모아 무엇이든 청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도 이루어 주실 것이다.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함께 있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일 말씀 전례에 우리가 어, 주의를 기울여서 이렇게 바라보고 들었지만, 어쩌면 표면적으로 오늘 우리가 일 독서, 이 독서, 또 복음의 말씀을 듣노라면 어떤 이웃에 관련된 말씀이 선포되었지 않습니까? 뭐 일 독서의 에제키엘 예언자에게 어떤 형제가 어, 죄를 짓고 또 그 하느님과 멀어져서 어, 그 악의 길을 갈 때 어, 그 형제에게 어, 말을 해라 그러죠. 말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자기에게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우리가 어떤 형제가 그 자기도 모르고 그 생명의 길이 아니라 악의 죽음의 길로 치달을 때 내가 그것을 보고 내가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형제를 어 우리가 충고하고 그럴 때 먼저 주님의 목소리를 내가 들으려고 하는가, 그것보다는 내 주관적인 기준에 의해서 어, 어떤 형제나 그 어, 잘못한 점을 충고할 때 어떤 경우에는 그게 먹혀 들어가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분열이 되고 어떤 미움의 싹이 돋는 것은 그 상황 속에서 모든 것은 하나님이 어, 주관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오늘 이 말씀을 듣노라면은 그냥 표면적으로만 아, 내가 이 말씀을 듣노라면은 어떤 경우에는 부작용이 <laughs> 일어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구약의 이런 그 하느님의 율법, 어, 율법의 어떤 조항들은 이스라엘이라는 그 하나님을 섬기는 그 공동체에서 그들이 살아가면서 어떤 이웃 간의 관계를 또 율법에서 규정을 해놨지 않습니까? 근데 신약에 와서 예수님께서는 나는 예언서와 그 율법을 없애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오셨다고 그랬어요. 그러시면서 그 가장 첫째 가는 계명을 묻는 그 율법 교사에게 예수님께서 어, 내 마음을 다하고 생각을 다하고 내 뜻을 다하고 내 힘을 다해서 한 분이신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 그와 못지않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어떻게 보면 이 사랑이라는 거, 나는 하느님을 사랑하고 싶어요. 또 이웃도 사랑하고 싶죠. 그러나 우리가 그게 쉽게 됩니까? 쉽게 되면 그렇게 계명을 안 주셨겠죠. 근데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에 무엇을 내가 제대로 이해해야지 이 계명이 나에게 완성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나라는 존재예요.
그냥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이 아니라 너의 마음을 다하고 생각을 다하고 너의 힘을 다해서 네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거기에도 뭐가 들어가요? 나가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이웃 사랑에 있어서도 이웃을 그냥 사랑한 것이 아니라 내 자신처럼 사랑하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첫째 가는 이 계명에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에 그 계명에는 나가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이 나의 존재에 대해서 제대로 인식을 해야 되고 또 그 존재답게 살아야지만이 이 계명이 흘러간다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 사랑, 그냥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아니고 네 마음을 다하고 네 생각을 다하고 내 뜻을 다하고 내 힘을 다해서 한 분이신 하나님을 사랑하라. 여기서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이 하나님 사랑의 이 계명은 바로 나 자신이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나라는 존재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나 그러면은 그냥 생물학적인 나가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가계적인 누구누구의 자식이고 또 어, 누가 형제고 하는 그런 가계적인 차원에서 나를 또 이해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사회적인 차원에서 나라는 것은 어떤 그 사람이 어떤 사회적인 지위나 어떤 위치에 따라서 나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것은 믿음이 없는 이들도 나에 대한 그 정체성에 대해서 그렇게 규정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하나님을 믿는 이로서의 나에 대해서는 성경에서 바로 창세기 일 장을 통해서 나에 대한 말씀에서 말하는 내 존재감을 부여하고 있어요. 그것이 바로 우리와 닮은, 우리와 비슷한 사람을 만들자 그랬어요. 여기서 이 사람이라는 존재는 바로 하느님으로부터 유출된 존재죠. 그래서 우리가 교리를 배울 때 사람을 뭐라고 그래? 하느님의 모상이라고 그러죠. 우리가 이 말씀이 시작되면서 이 창조주로서의 하나님을 계시하시는데 우리들도 바로 이 창세기 일 장 이십오 절에 나오는 그 존재됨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은 어떻게 보면 이 말씀을 읽어도 풀리지가 않아요. 우리는 바로 하나님과 비슷한, 하나님을 닮은 존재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너의 마음을 다하고 생각을 다하고 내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하나님 사랑하라. 이것은 결국에는 뭐예요? 창조의 그 관계성을 다시금 떠올려야 돼요. 나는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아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 관계가 뒤틀리면은 결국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너 자신처럼 사랑하라. 이것도 이루어질 수 없는 것이죠. 이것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어떤 상관관계에 있어요. 결국 그 중심에는 뭐가 있어요? 나라는 존재가 있는 거예요. 나라는 이 존재에 대해서 이 하나님 사랑이라는 이 계명이 충족이 안 되면 결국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창조된 피조물로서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늘 일치의 관계로 유지하라는 거예요. 내가 나라는 어떤 떨어진 하나님과의 떨어진 존재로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면은 하나님은 뭐 어떤 존재예요? 대상으로서의 하나님이시죠. 그러나 이 하나님 사랑의 이 계명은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유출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요한 사도가 편지를 통해서 하나님은 뭐라고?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사랑이라면 하나님이 창조한 당신을 닮은 존재 역시 뭐예요? 사랑이죠. 사랑은 행위론적인 차원에서 세상은 논하고 있어요. 유행가 가사나 모든 문학적인 그 주제나 드라마나 모든 것은 사랑을 주제로 하는데 그 사랑은 어떤 행위론적인 사랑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리스도교에서 성경에서 말하는 사랑은 존재론적인 사랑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시라면 나도 결국에는 사랑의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으로 창조됐는데 내가 하나님 그 권원적인 그 사랑 자체이신 분과의 그 관계를 내가 유지하고 일치하려고 늘 그것을 우선하면은 나의 존재는 늘 뭐로 존재하겠어요? 사랑으로 존재하는 것이죠.
그럴 때 바로 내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하라. 이것은 이웃 역시 하느님으로부터 유출된 존재죠. 왜? 하나님께서는 처음에 창조하실 때 아담만을 창조하셨죠. 그 안에 모든 인류가 내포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창세기 이 장에 그 존재에서 또 다른 존재를 내잖아요. 그러면서 그 존재를 둘이라고 말씀하셔요? 한 몸이라고 이야기하죠. 우리는 이것을 어떤 뭐 부부의 연을 맺는 혼인 성사 때 이 창세기의 말씀을 선포하기도 하는데, 죄라는 것은 바로 원래 하나의, 하나 안에 모든 것이 담겨져 있고, 또 거기서 하나님께서는 창조의 그 연속성을 통해서 계속 그 창조를 이어가시는데, 창세기 삼 장의 그 원죄를 통해서 바로 뭐, 뭐가 됩니까? 한 몸이 아니라 둘로 갈라지게 되는 거예요. 결국 그들이 창세기 이 장 마지막 절에는 알몸이었는데 부끄러워하지 않았다고 그랬어요. 한 몸이니까. 그러나 죄를 짓고 나서 수치심을 느끼기 시작해요. 죄라는 것은 나의 또 다른 나로서의 그 상대방을 타자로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자 너가 선악과 나무를 따먹었구나 하자 아담이 뭐라고 해요? 당신이 창조한 저 여자가 나에게 따먹으라고 줘서 나는 따먹었을 뿐이다. 여기서 보면 남에게 핑계를 대요. 여기서 죄라는 것은 원래 우리는 하나예요. 그러나 철저하게 이 죄의 영향은 나, 또 다른 나로서의 나가 아니라 다른 나로, 다른 타자로 보게끔 하는 거예요. 이게 죄의 영향권 속에 노출돼 가지고 타인이라는 개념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우리는 이 죄의 영향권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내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하라고 한 거예요. 원래는 이웃이라는 것이 다른 타자가 아니라 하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가장 보잘것없는 이들에게 해준 것이 곧 나에게 해준 것이다.
우리가 나라는 이 존재를 깨달으려면은 하나님 자비를 입어야 돼요. 하나님의 자비를 입지 않고서는 나라는 존재에 대해서 깨우침을 얻을 수가 없어요. 왜? 죄를 용서받아야 되니까. 오늘 복음의 말씀, 어떤 사람이 어, 죄를 지으면은 처음에 가서 이야기하고 또 말을 안 들으면 두세 사람이 가서 또 이야기하는 이 속에서 우리는 내가 죄 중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나를 당신의 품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잃어버린 양을 찾으러 가시는 그 목자의 그 모습을 우리는 떠올려야 돼요. 내가 저 사람이 죄를 지었으니까 내 말을 안 들으니까 두세 사람 가서 또 그래가지고 말을 안 들으면 교회에서 그 쫓아내라, 이런 의미가 아니라 나도 똑같이 하느님을 떠나서 그렇지만 하나님은 끝까지 나를 찾아서 나를 당신의 품으로 인도하려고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비를 깨달으면은 내 형제가 그 죽음의 길로 간다면 가만히 놔둘 수가 없죠. 왜? 내가 자비를 실, 실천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께서 그 말씀하신 그 사랑의 계명, 이것을 어떤 행위론적으로 계속 이야기를 하면서 이해하고 있으니까 분명히 알고는 있는데 깨닫지는 못한 거죠. 그러니까 나는 사랑하고 싶은데 저 인간을 계속 믿고 또 저 원수를 용서해라고 하는데 안 돼요. 그거는 왜 그래요? 자기 존재에 대해서 아직 깨달음이 없으니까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떤 때는 고해성사를 볼 때, 아유, 내 남편이 미워 죽겠어요. 근데 왜 결혼하셨어요? 그럼 가만히 있어. 누구를 용서 못하겠어. 그럼 용서하지 마세요. 그럼 가만히 있어. 근데 왜 이웃이 그렇게 믿고 원수 맺고 용서 못해요? 결국에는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제대로 정립되어 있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한 가지 비건한 예로 내가 어떤 피정에 가서 며칠 동안 어, 세속을 떠나서 하나님 은총 안에 머물러 보셔요. 근데 그 자기가 노력도 안 했는데 그 피정 동안에 하나님 은총이 내 안에 머무르니까 피정 끝나고 갔는데 그 왼수 같은 인간이 사랑스럽게 보이는 거예요. 그 약발이 얼마 못 가죠 또. 그게 뭐예요? 내 존재가 하나님 사랑으로 충전이 된 거예요.
우리는 자꾸 이 사랑을 어떤 내가 해야 되는 걸로 또 어떤 행위적인 차원에서 이해하니까 계속 그 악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내 존재론적인 차원에서 나라는 존재에 대해서 하나님 비단에서 나는 과연 무엇인가? 그래서 시편 팔 편에 뭐라고 해요? 그 시편 저자가 하나님, 인간이 무엇이기에 이토록 돌보시나이까? 이것은 당, 자신의 존재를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나는 이 계명을 살고 싶어요. 근데 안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찰하는 그 목록, 우리가 고린도 일서 십삼 장에 사랑의 송가 있잖아요. 사랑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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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기에다가 나를 대비해 보면은 아주 고해성사를 할 때 좋은 성찰 목록이 될 수 있어요. 왜냐, 사랑은 사랑이 아니라 나를 말하는 거예요. 내가 진정으로 그 사랑의 송가의 그 목록에 내가 그대로 살아가면은 결국 뭐 나의 존재가 어떻게 되냐, 하나님의 원래 창조된 존재로 회복되는 거예요. 왜? 나의 존재는 사랑이니까. 여러분들, 옆에 있는 우리 형제 자매들 다들 사랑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 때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새 계명을 주셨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예수님의 사랑은 이기적인 사랑이 아니었죠. 그냥 우리는 이타적이다 그러지만 자신의 죽음까지도, 자신의 목숨까지도 내어주는 사랑이죠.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죠. 왜? 원죄의 흔적이 우리에게 남아있으니까. 그러니까 그 방법은 우리로서는 실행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기 위해서 성체 성사를 통해서 당신의 살과 피로 우리에게 먹히시는 거예요. 내 힘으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내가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것을 완전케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복음 환호성의 그 후렴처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세상을 당신과 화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화해의 말씀을 맡기셨네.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자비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는 무상으로 무조건적으로 그냥 죄를 용서받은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러한 자녀로서 또 이웃을 어떻게 돼요? 내가 그 사람을 용서하는 주체가 아니라 내가 자비를 입었기 때문에 그 자비를 그냥 흘러보내는 자비의 통로로서의 삶을 살면은 남과 그렇게 담을 쌓고 남을 용서하지 못하고 남을 원한 가지고 그렇게 살아가지 못하는 것이죠. 원래의 존재로 내가 회복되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는 본기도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는 자녀로 삼으셨다고 그랬어요. 저희를 인자로이 굽어보시고 그리스도를 믿는 이들에게 참된 자유와 영원한 유산을 주소서 그랬어요. 참된 자유는 뭡니까? 내가 추구하는 자유가 아니라 그리스도야말로 우리의 평화이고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겠다 그랬잖아요. 그 진리 자체의 신분을 내 안에 모시는 것이죠. 주인으로. 그러면 나는 뭐예요? 세상이 주는 자유가 아니라 진리 안에서 자유로움을 느끼는 거예요. 그리고 영원한 유산이 뭡니까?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고 그랬죠. 그러나 아웅다웅하면서 자기가 살려고 거짓된 자아로 살아가려고 하니까 뭐예요? 끊임없이 상처 주고 받았다 그러고 내 기억 속에 그것이 나를 지금 현재에 나가됐다. 이거 엉망진창으로 내 안에 내면이 쓰레기통이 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해요? 당신께 의탁하나이다. 온전히 맡기라. 왜? 너의 존재는 네가 아니라 나라고. 여러분들 어쩌면 이 화두와도 같은 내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하라. 그냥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중간에 중심에 너 자신처럼 사랑하라 그랬어요. 나를 진정으로 사랑한다는 사람은 하느님의 그 존재로 살아가는 것이죠. 여러분들 무엇이 중요합니까? 행위로서 누군가를 사랑해야지 그게 존재합니까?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이 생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존재를 이미 세례를 통해서 하나님 자녀로 삼으셨어요. 그러면 신앙생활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자녀로서 회복되어서 하나님께 나아가야죠. 그것이 바로 구원의 조건입니다.
우리는 다시금 오늘 이 주일미사를 봉헌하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리스도교적인 그 사랑의 개념을 제대로 인식할 뿐만 아니라 깨달을 뿐만 아니라 살아야죠. 유행가 가사에서 드라마에서 말하는 그 세상에서 논하는 사랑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온전히 드러내시고 지금 또 내 안에 계시면서 나를 통해서 나에게 행하라고 하신 그 새 계명, 그것을 온전히 내가 깨닫는다면은 지금 내가 사랑해야 될까 사랑하지 못하는 것에 주저하고 그것에 내가 헷갈리는 것이 아니라 사랑 자체이신 분이 내 안에 머무시는지 안 머무시는지 그것에 대해서 더 우선순위를 두고 하느님과의 그 사랑을 회복하도록 그것에 내 힘을, 내 마음을, 내 뜻을 다할 때 이웃 간의 관계도 회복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오늘 이 미사를 통해서 진정 우리에게 자유와 영원한 유산을 주시도록 하나님께 자비를 구하도록 합시다.